끝이 없네. 아, 응, 한 번에 치워버리죠. 헛! 차! 여기 있거든. 수많은 망자의 목소리를 들어봤지. 그런데 왜 너 자신의 마음속 외침에 귀 기울이지 않는 거지?
살았다. 반악 사부님!
어?
어, 사바, 반악! 어,
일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꼴이 말이 아니네요.
이것으로 끝이네. 내 코어를 가져가도록 하게.
하, 물건만 챙겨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. 하지만 지금은 다른 선택을 하고 싶네요. 이번에는 망자들의 말이 당신을 계속 존재하게 할 진실을 들려줄 거예요.